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Ji&Min Kitchen Table의 지선수입니다. 네, 전복김밥 만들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복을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칫솔을 사용해서 여기 옆면과 여기 빨판 부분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여기 밑부분보다 옆쪽에 이렇게 더러운 게 더 많기 때문에 옆쪽을 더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구멍이 뚫려있는 부분이 입이고요. 여기 뒤에가 내장이에요. 그래서 숟가락은 입 쪽으로. 자, 그럼 이제 손질해준 전복 중 한 개는 잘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전복 두 개는 칼집을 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계란말이를 만들 계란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과 후추를 조금 넣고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계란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이제 계란은 요 무스비 틀에 맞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뚜껑을 대주시고요. 이거에 맞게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전복을 버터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썰어둔 전복을 넣어주세요. 다음 밥을 넣어주시고요. 빼준 너-, 내장을 넣어줄게요. 여기에 참기름을 한번 둘러주시고요. 다음 굴 소스 한 숟갈을 넣어주세요.
먼저 김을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그 위에 무스비 틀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잘 볶아준 밥을 그리고 계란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아까 버터구이로 구워준 전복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밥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뚜껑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틀에서 조심스럽게 빼줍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김을 조심스럽게 올려주세요. 자, 그럼 이 위에 참기름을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김밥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 드디어 전복김밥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